Red, blue, green, yellow. 아니 억퍼즐 존나 많네 진짜. 아우 그냥 별것도 아닌 게. 여기는 뭐지? 응? 전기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이렇게. 어떡하라고 이제. <laughs> 저 어떡하라고. 어, 여기도 뭐가 있는데?
퍼즐의 악마 조강현.
징징 감아봐. 여기 내려가지 마.
지금 왔는데 인생 몇 벗어내임.
아닌가? 여기서? 얘만 연결해. 아니 근데 이 키면 뭐가 달라지는 거야 이걸 키면은? 잠깐만 일단 이거를 그러면은 이렇게 감은 다음에 한번 감아 칭칭 감고 내려가. 뭐가 바뀌었겠지. 뭐가 바뀌었어 근데 씨발. 왜 올라가? 이게 무슨 연관관계 이게 이렇게 되는 거야? 나 이게 이해가 안 되는데? 논리가 없어 그냥 이 게임은. 그냥 뭐 해야 되는데 뭔가 뭐 하는 게 논리가 없다니까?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왜 안 올라가죠 뭐야?
네.
게임이 너무 저학력 게임이라서 고학력에겐 너무 어렵구나.
어이가 없다니까, 게임이? 아이고, 씨, 뭐야. 담배 연기를 뭐.
지가 하고 싶은 거 못하면 자유도 망겜, 퍼즐 어려우면 그냥 망겜 크크.
아니, 맞잖아! 내 뭐 틀린 말 했어? 어? 여기가 거긴데? 아이고, 씨발, 뭐야. 아. 이제 불 들어왔네.
Whoa, you did fantastic!
자, 이제 다음은 얘겠네.
Who gave you permission to be this smart?
오른쪽에 있는 거, 이거.
Our next game is Whack a Wuggy.
세 개 남은 거네, 그러면?
Head downstairs and have fun!
지금 사천왕 중에 지금 시드라몬 잡은 거고, 이제, 어? 다음, 다음 차례 잡, 잡, 잡으러 가야 되네. 어? 출발! 왜 안 돼, 출발이. 경우의 수가 네 개면 이거 다 맞추는데 얼마나 걸리지? 아, 또 깨야지, 이런 거는 근데. 어. 또 해달라는 대로 해줘야지. 어. 또 깨줘야지. 아, 내가 또 꼼수 쓰면은 금방 깨는데. 아, 또 창의성을 제한하는 게임이니까 나의. 어, 또 창의성 제한된 상태로 이제 그들의 이제 손아귀에서 놀아줘야지. 어? 그지, 그지. 어. 또 게임 만든 사람 보람이 있지. 그래, 그래, 그래. 할 수 있는 건 다 한번 해봐. 그래, 보여줘봐. 어. Show me what you got. 뭐, 뭐든 해봐. 어, 보여줘봐.
Welcome to Whack-A-Wuggy.
나한테. 다, 다 해치워줄 테니까.
This advanced test is designed to assess the extent of your reactionary abilities. A dual palm grab pack will be provided to you for this test.
어?
Around you are eighteen sizable holes. An adorable Huggy Wuggy toy could appear out of any one of these holes.
시즌 원에 나왔던 애잖아.
If one comes out, hit it with your grab pack.
아까 퍼즐에 논리 없다고 어쩌고 하더니 무논리로 퍼즐 풀라 하노 크크크크.
That's all. Good luck.
경우의 수로 푸는 게 오히려 더 논리적인 거지. 뭔 소리야. 응? 논리가 무슨 단어인지를 모르는구나, 애초에. 응?
The toys in this game used to have strings attached to them, so they could be pulled back when they got too close to the children. Hmm. Have fun.
아, 참 감사합니다.
뭐야? 어? 이 새끼 뭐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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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laughs> 아, 쟤 죽은 거구나.
You
도망가야 되는 건가?
have fun.
Have fun. 대가리를 누르면 되는 것 같은데? 다 기어 나올 때까지. 아이고, 놀래라. 들어가! 안 돼! 들어가, 들어가. 새끼들아. 나 또 죽일라고. 들어가. 아니, 뭐야! 아! 이거 서로 좀 밝아야 되네, 게임이.
Pulled back when they got too
밝게 올리라고? 이거야? 야, 이거 너무 씨발 꼼수 아니야?
close to the children.
어?
하나 그만 좀 죽어라.
어두워졌어.
부활할 때마다 섬광탄 맞는 것 같다.
그냥 씨발 두더지 게임을 하라고? 이게 애초에 두더지 게임에서 가져온 건데 뭐 어떡해. 아, 들어가 좀. Delay 있어.
음, 보이는 것 같은데, 슬금슬금? 보인다! 이 자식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새끼들아. 이렇게 많이 나와. 존나 많아. 어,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이거 어떻게 막아?
아으 안경 좀 닦아라 존나 뿌였네.
야, 이거 다 막을 수가 있긴 한 거요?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아, 깽겨?
Oh, you did it. Hooray! Mommy is so proud of you. Here, Mommy has another hint for you.
와, 몸매 보소.
응? 아, 이게 아까 그거고, 색깔. 빨강, 노랑, 빨강, 파랑, 빨노, 빨파. 자, 문 열어주세요.
Only one game left to play. Sad. Mommy was hoping you'd stay here forever. Though, it's never too late to change your mind.
아, 일로 가는 거야? 아, 또 나가는 것도 좀 퀴즈 있을 것 같은데, 퍼즐? 어, 이거 내 팔 아니야?
현아 눈 감고 들으니 참기가 힘든데 어떻게 해야 하냐.
뭐야, 이거. 저거 안 닿지, 저까지? 공이 있는데? 어, 됐다. 아니, 뭐야. 아니, 아? 어, 자, 자, 된 거 아니야? 아니, 왜 안 돼? <laughs> 왜 안 돼? 왜 안 되냐고? 아니, 뭔데?
뭔 스윙을 해, 씨발. 재즈 아니야. 뭐 스윙을 왜 하는데, 갑자기. 아, 이렇게.
강현님 이번 퍼즐 클리어 단가는 대체 얼마인가요?
야.
Click the button to feed me candy.
비건식이 오히려 살이 더 쪄요. 음, 진짜로. 비건식이라는 게 살이 안 찌는 게 아니야. 진짜, 진짜입니다, 이건 근데. 음, 이건 사실이야. 팩트야, 그냥. 그럼 왜 해? 음, for 환경? <laughs>